안녕하세요. GMJ25입니다. J100이라는 코드명으로 알려져 있던 토레스의 차명과 티저가 공개되었습니다. 카이런 이후로 11년 만에 출시하는 쌍용차의 중형 SUV이자 무스의 후속으로 알려지면서 많은 관심을 끌었었는데요. 오늘은 사전계약을 앞둔 토레스의 정보를 총정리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레스는 쌍용자동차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인 Powered by Toughness가 적용된 첫 번째 차량으로 강인하고 모던한 정통 SUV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Vertical 타입의 라디에이터 그릴과 무광 garnish, outer lens clean 타입 LED 헤드램프는 차량의 투박함을 보여주면서도 강인한 눈매를 통해 매력적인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Flag 타입 사이드미러가 기본 적용되며 side storage box는 customizing 제품으로 투톤의 여부에 따라 색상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후면부에는 수직적인 LED tail lamp와 spare 타이어를 형성한 tailgate garnish의 적용으로 정통 SUV의 느낌이 강조되었습니다. 외장 색상은 Iron Metal, Forest Green 두 종의 신규 색상과 기존 쌍용차에서 볼 수 있었던 색상까지 총 7가지의 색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실내는 기존 쌍용차와 다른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직선적이고 수직적인 디자인을 통해 공간감을 강조한 듯 했으며 대시보드 안쪽으로 3분할 wide 디지털 클러스터가 적용됨으로써 더욱더 정리된 느낌을 보여주었습니다. 중앙에는 connected car 서비스인 인포콘이 적용된 12.3인치 디스플레이, 하단에는 렉서스의 spindle 그릴 디자인과 유사한 송풍구가 위치하며 공조장치와 통풍 시트 등의 기능은 8인치 통합 컨트롤 패널을 통해 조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즐겨찾기 기능도 있어 자주 쓰는 기능을 빠르게 찾아 쓸 수 있다고 하네요. 실내 색상은 블랙, light gray, 카키, 브라운 총 4가지 색상이 제공되고 다양한 내외장 색상의 제공으로 색상 선정에 많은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토레스는 코란도와 렉스턴 사이의 중형 SUV이기 때문에 크기도 두 차량의 중간이 될 것이라고 알려졌는데요. 예상되는 제원은 전폭 1885mm, 전장 4685mm, 전고 1705mm부터 1710mm, 휠베이스 2680mm 가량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장과 휠베이스의 한계로 3열이 적용되지 않는다고 하는데 비슷한 조건을 갖춘 QM6, 이쿼녹스와 경쟁하여 마이너 3사들의 치열한 경쟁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적재 공간은 307리터로 2열 folding 시 1662리터라고 합니다. QM6보다 월등하고 이쿼녹스에 조금 못 미치는 정도이지만 2열 folding 시에는 QM6보다 못한 적재 공간을 가지고 있는데 짧은 휠베이스의 한계가 드러나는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토레스의 4기통 1.5L 터보 가솔린 엔진은 최고 출력 170마력, 최대 토크 28.6 토크로 코란도와 같은 성능을 보여주고 코란도와 마찬가지로 3종 저공해 인증을 획득하여 공영주차장 할인 등의 혜택을 동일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변속기는 아이신의 3세대 6단 자동 변속기가 장착되며 티볼리, 코란도와 같은 변속기로 다양한 차량에 사용되어 검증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느린 변속 반응에 대해 많은 불만의 목소리가 있던 만큼 기어비 세팅의 개선으로 조금 더 시원시원한 반응 속도를 기대해봅니다. 1.6 디젤과 수동 변속기는 유로7 도입과 수요 감소로 출시되지 않으며 2023년 하반기에는 비야디와 협업을 통해 개발한 전기차 파워트레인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토레스의 trim별 가격은 T5 2690만원부터 2740만원, T7 2990만원부터 3040만원으로 판매를 시작하고 공통 옵션으로 사륜구동 시스템, 썬루프, 무릎 에어백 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T5 trim에서도 고급 옵션 대부분이 적용되기 때문에.
T5 trim의 사륜구동 시스템과 Deep Control 패키지를 추가하는 것이 최고의 가성비로 보이네요. 조금 더 고급스러운 외관과 편의사양이 더 필요한 경우 T7 trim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력적인 디자인과 알찬 옵션 구성을 가진 토레스는 쌍용차가 정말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많은 노력을 기울인 것이 보이는 차량이었습니다. 비록 중형급은 아니지만 준중형 차량 중 제일 큰 크기와 가성비를 통해 앞으로 쌍용차를 견인하는 효자 모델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이상으로 GMJ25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